읽어줬어.
네, 목사님 마이크 켜시고. 잠시만요. 네, 됐어요. 말씀해 주세요. 마이크 대시고, 마이크 대시고.
안녕하세요. 인천 범시민연대 대표 송준경입니다. 이렇게 추위에 수고들 많이 하십니다. 인천시 주민참여예산 집행 과정이 위법하게 집행되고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이에 관련자들을 고발하고자 한다. 인천시가 2018년도 시흥 홈페이지 고시 공고난에 게시한 인천 주민참여예산 지원센터 운영 민간위탁기관 모집 공고 안내서에는 위탁 조건 중 기타 사항으로 수탁자는 사업을 수행함에 있어 특정 정치에 편향되는 등 공익에 반하지 않아야 한다고 제시하고 있다. 그러나 인천 주민참여예산지원센터의 민간단체로 선정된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는 특정 정치 성향에 편향된 단체이다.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의 비등기이사로 등록된 사람이 특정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며 시 계획형 평화 분야 참여단체 대표 일부도 특정 정치 성향의 활동 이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단체가 주민 참여 예산을 운영한다며 정치적 편향성을 가지게 될 것이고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의무도 이행할 수 없으므로 위탁 조건 위반에 해당된다. 인천시청의 담당 공무원들은 선정된 민간단체의 자격 여부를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았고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진 법인임을 알면서도 이와 같은 보고를 일체하지 아니하고 이에 관한 조치도 취하지 아니하여 민간 위탁기관으로 선정되게 하였으므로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직무를 유기한 것이다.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는 인천평화복지연대가 지원센터를 위탁받기 위해 급조한 단체이다. 2018년 3월 법인 등기를 하였고 이 단체가 위탁기구로 선정된 날짜는 10개월 뒤인 1919년 1월이다. 법인 설립 10개월밖에 되지 않은 신생단체에게 계획된 사업 운영권을 부여하고 2019년 70억 원, 2020년 140억 원, 2021년 200억 원을 예산을 운영하도록 하였다. 이렇게 막대한 예산을 받고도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가 인천시에 제출한 주민참여예산제도와 주민자치제도 관련 사업 연구 및 실적을 10위권밖에 제출하지 않았다. 10위권 중에도 자체적으로 벌린 자료집 발간과 보고회를 별개의 성과로 각각 기록하는가 하면 회원 1, 2명이 참여해 공무원이나 주민활동가 등을 교육한 사례도 6건이나 실적에 포함시켰으며 이 밖에도 구청시의회 공동 주최한 토론회를 사업적으로 제출한 것을 볼 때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는 막대한 예산을 받아서 운영할 능력이 없는 단체라는 점을 잘 알 수 있다. 2018년 8월 23일 국민일보 기사에서는 인천시 참여예산 10억대에서 500원대 규모 확대 민관 TF 1차 회의 기사가 보도되었다. 당시 인천평화복지연대 공동대표를 겸임하고 있던 자치와 공동체 대표는 자문 TF 활동을 마친 뒤 계획형 공모사업 운영권을 가진 지원센터 민간 위탁으로 활동하는 자문회의 논의에 따라 구성된 지원센터를 단독으로 응모하여 수탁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인천시의 현안 시책 추진 등 시정 전반의 쟁점 사안과 관련된 공론화에 관한 사항을 논의하는 인천시 공론화위원으로 또다시 위촉이 되었다. 지원센터 설치 및 민간 위탁 등을 자문한 뒤 지원센터를 셀프 위탁받고 세금이 투입되는 사업을 위탁받아서 시 감사 대상이 된 뒤에는 시정 전반을 논의하는 공론화위원이 되어 오히려 감사기관의 업무에 관여할 수 있는 우월한 지위를 차지하게 된 것이다. 주민 참여 예산을 담당하는 인천시청 담당 공무원들은 적법하고 인천 시민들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인천시의 예산이 위법하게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되도록 만들었다. 이는 직무유기이고 직권을 남용한 사건이다. 그리고 공무원들이 정당한 <clears throat> 나라사랑문화 대표 김최광순 김 직무유기를 집행하는 것에 방해한 것으로 공무집행방해다. 정의당과 정치 성향을 같이 하는 인천평화복지연대 공동대표는 국고횡령죄로 징역형을 선고받고 집행유예 기간 중이므로 인천시 주민참여예산 지원센터를 위탁받지 못하게 되자 인천시 예산 담당관실 공무원들과 결탁하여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라는 위장단체를 급조하여 주민참여예산 지원센터를 업무를 위탁받았다. 이에 사단법인 자치와 공동체는 교육지원 사업 등을 통하여 인천시 주민참여예산에서 2019년 300억, 2029년 400억 원을 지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천시의 정보 공개 요청에 거부하고 정확한 보도도 하지 않았다. 이와 관련하여 엄중하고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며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하여 밝혀주시고 추가적으로 발생했을 범죄 행위까지도 검찰에서 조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 2023년 11월 13일 인천범시민연대회 26개 단체 장 일동.
네, 고발장 복사해 드리시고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단체 사진.
지금 저기 무슨.